네, 지난 시간에는 목 차크라 창조의 공간, 칼 융이라는 학자는 내적인 실제와 외적인 실제가 공존하는 공간이다라고 해서 나의 의지와 더 큰 신의 의지가 머무르는 그런 공간이라고 해서 의지의 공간, 고집의 공간, 우리가 고집을 많이 쓸 때 목이 좀 불편하기도 하죠. 그래서 미간으로 에너지가 상승되면 나의 의지는 고집은 좀 내려놓아지고 에고가 완전히 소멸되는 공간으로 상징되고 있어서 메시지도 내맡김, 내적 실제만 머무는 공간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 칼 융과 차크라라는 책에서는 미간 차크라의 주기도문을 당신 뜻대로 하옵소서와 연결하고 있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 책에서 이제 어, 자타긍정 여섯 가지 감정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인간이 조금 더 불필요한 의지를 내려놓으면 신에 대해서 표현할 수 있는 마음이 바로 수용, 존중, 감사다라는 이야기를 또한 언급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불필요한 의지가 좀 내어 맡겨지면 이러한 수용의 마음, 어, 이 책에서는 또한 이 수용의 마음으로 행복의 정의 또한 내려지고 있죠. 어, 무언가를 더 추구하는 것이 아닌 이미 내게 있는 것에 만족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행복이다라고 정의 또한 내리고 있어요. 그리고 존중, 어, 우리가 큰 자연에 머물면 큰, 어, 바다나 넓은 대양을 느끼면 그런 경외심을 느끼잖아요. 그것을 내게 느낄 수 있는 마음이 바로 존중, 나마스테다라는 표현이 언급되어 있었고, 감사, 자기 전에 감사일기를 쓰면 편도체 안정화에 도움을 받음으로써 다음날 뇌를 좀 더 편안하게 리셋할 수 있다라는 표현이 언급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내맡김을 상징하는 자세, 칼 융과 차크라라는 책에서는 roll up, roll down 자세를 권장하고 있죠. 그래서 지난달에는 저희가 책에서 왜 파라다이스의 경험을 허용하지 못하는가라는 그 책에서 가난한 어부들의 아내들이 예시를 들고 있었어요. 가난한 어부들의 아내가 폭풍을 만나서 파라다이스와 같은 환경, 성에 들어가게 되는데, 어, 모든 것이 다 허용된, 모든 행복의 조건이 다 허용됐지만 잠을 못 들었다고 하죠. 그래서 바닷가에 놓고 온 생선 비린내 나는 바구니를 가지고 와서 그 비린내를 맡고 <laughs> 드디어 잠에 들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저희가 아틀란티스 소녀, 아틀란티스 대륙이 바로 그런 천국이 완전히 허용되어 있는 공간이었는데 그러한 영적인 에너지를 남용해서 그 대륙이 침몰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나는 보았습니다의 책의 언급이 제가 영감을 받았다 하면서 선곡한 곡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Never Ending Story, 아이유 씨가 부활이라는 멤버가 불렀던 요 곡을 재해석해서 리메이크 했더라고요. 그래서 어, Never Ending Story, 어, Never Ending Story의 곡이죠. 끝나지 않는 공간, 지수화 풍공에도 영향받지 않는 공간, 죽음도, 어, 소멸됨도 탄생도 없는 공간이라고 하죠. 완전히, 어, 미간의 공간. 그래서 칼 융이라는 학자는 인간의 몸을 입고 있는 한 미간 차크라 의식에 다다르기는 불가능에 가깝다라는 표현까지도 했다고 해요. 그래서 네버 엔딩, 어, 끝이 없는 공간이라고, 끝이 없는 공간으로 표현돼서 바로 요기들은 샤카르마 여섯 가지 정화법 중에서 무려 세 가지가 미간의 에너지를 깨우는 정화법을 수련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중에 한 가지가 뜨라따까 촛불 명상이기 때문에 저희가 십일 강 시간에는 촛불 명상의 시간도 갖고, 미간에 먼지를 털어내주는 정뇌호흡, 미간으로 뇌를 산소, 뇌에 에너, 뇌로 산소를 공급해준다는 까빨라바티 호흡도 이 시간에 익히고 있고, 네띠, 코세척법, 양쪽 코가 잘 조율되는 공간이 미간이라고 해서 어, 소금물로 코를 세척할 것을 권장하지만 저희는 지금 이 순간 소금물로 코를 세척할 수 없기 때문에 양쪽을 교대로 하는 호흡법, 나디쇼디 교대 호흡법도 이 시간에 익히고 있어요. 그래서 나머지 세 가지는 각 체질에 맞는, 장이 건조한 체질은 어, 소금물을 먹어서 아래쪽으로 배출하는 요법, 위장 쪽으로 에너지가 쉽게 축적되는 체질은 어, 토하는 요법을 권장하고, 혹은 나울리를 또한 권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여섯 가지 정화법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지난 시간에는 이제 전전두엽 피질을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여섯 가지 감정, 자타긍정의 에너지를 일으킬 필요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이제 이론편으로 매듭짓고, 십 장부터는 이제 실습편, 어떻게 우리가 그것을 practice 할 것인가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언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호흡 명상, 그리고 편도체를 안정하게 하기 위해서 뇌신경계 이완 명상, 얼굴 전체 근육과 목과 어깨 근육은 뇌신경계와 직접적인 연결감이 있기 때문에 수련을 할 때, 움직임을 깨울 때 이 공간의 근육을 의식적으로 푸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 편도체 안정화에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표현을 했었죠. 그래서 저희가 팔을 드는 자세, 대표적인 자세가 견상도 팔을 들지만 어깨에는 긴장을 풀어야지만 좀 더 깊은 숨의 공간을 넓힐 수 있다고 하죠. 그래서 뇌신경계 이완 명상과 내부 감각, 고유 감각, 감정은 몸의 문제이기 때문에 내 안쪽에 장의 움직임, 심장의 움직임을 잘 살피는 것이 중요하고, 고유 감각, 의도를 가지고 움직임을 깨울 수 있을 때 그럼 우리는 존투 운동, 좀 더 효율적으로 우리의 심폐기능, 힘을 증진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언급되고 있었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전두엽이 활성화됨으로써 격관 명상, 대상이 사라진 고요한 상태에 조금 더 집중이 잘 되고, 자타긍정 명상, 수월하게 일어나는 어, 자기 사랑의 마음, 타인 사랑의 마음 또한 일으킬 수 있게 된다고 하죠. 그래서 책에서는 이 순서를 내 몸에 맞게 조금 자율적으로 변경해도 괜찮다. 어, 어, 격관 명상부터 하고, 좀 마음이 고요한 상태라면 격관 명상부터 하고 호흡 명상부터 하고 고유감각 훈련을 해도 되고, 지금 마음이 좀 많이 요동치는 상태라면 감정을 좀 자, 자, 잠재우기 위해서 몸부터 잘 움직이고 어, 전두, 전두엽을 활성화시켜주는 격관 명상을 해보아라. 요 순서는 나의 몸에 맞게 조금 변동할 수 있다라는 표현이 언급되고 있어요. 그래서 명상의 자세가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바르게 앉는 법 에서 이제 우리가 목반다와 뿌리반다를 잠갔죠. 뿌리반다는 발바닥과 연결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몸의 중심을 바르게 서서 앞꿈치로도 살짝 움직여보고 뒤꿈치로도 살짝 움직여보면서 발바닥의 중앙 지점을 찾아보아라 라는 언급이 되어 있고, 경추뼈에 대한 언급 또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목반다 잠글 때 경추 일 번 뼈는 어, 그 경주 일 번 뼈 위에 두개골이 살짝 불안정한 구조로 얹어져 있기 때문에 목 옆쪽에 잘란다라 마치 거미줄과 같은 그물망과도 같은 많은 근육들이 둘러싸여져 있다고 하죠. 그래서 이 목을 잘 얹는 것이 바르게 서고 앉는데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표현 또한 언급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바르게 앉는 법에서 이러한 표현이 언급되고 있어서 우리 따빠스, 어, 멈춘다, 열을 발생한다라는 뜻이 요가 명상으로도 직역되고 있어요. 그래서 요것을 이해하기 좋은 구절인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읽어봐 드리면, 명상을 통해 깊은 즐거움과 행복을 느끼도록 해야지 고통을 참는 인내심을 발휘해서는 안 된다라는 표현이 언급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책 전에 읽었던 책이 저희가 비베카난다의 영-, 명상이었죠. 그 책도 명상의 표지란 즐겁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너무 즐겁지 않은 날은 명상을 너무 애써서 할 필요는 없다라는 표현 또한 언급되고 있었어요. 그래서 고통을 견뎌내는 강한 의지를 바탕으로 하는 것은 명상이 아니라 인내심 훈련이다. 그래서 요가의 명상의 정의가 따빠스, 이렇게 열을 낸다라는 뜻이지만 이것을 고행으로 해석한다면 나를 혹사하는 그런 과정이 될 거예요. 근데 그렇지가 않고 어, 인내심을 발휘하는 것이 아니라 즐거움과 내면에서 일어나는 행복을 느끼는 것이 되어야 한다라는 표현이 언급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방향으로 오늘 또한 roll up, roll down, flow, never ending story, 끝이 없는 공간, 미간 차크라를 내맡김의 에너지로 조금 인지해보는 시간.